응.
왜? 은행 갔다 왔어? 응? 은행 갔다 왔어? 어, 나 왜 이천 원이라 그래? 참.
공수장.
참. 공수 뭔 죄인데?
아, 너 낼만해.
왜?
이번 낼만 했어.
예.
아, 너무 안 불편하네.
아니요, 나이 걸쳤어. 백.
이거 또 하다가 또 이렇게 계속해도 그런 거 아닐까? 그래도?
안 올 것 같네.
응?
안 올 것 같아.
엄마들이 가지 마라 해야지. 이 정도 분량이면 안 그래?
아, 얘기했더니.
여섯 시까지 하기로 했지?
얘기했으니까.
응?
얘기했으니까.
아, 여기 너무 뜨겁다.
그래도 이게 그늘이 갈 것 같아.
수남이 살 많이 빠졌네. 수남이 살 많이 빠졌지, 너?
네?
살 많이 빠졌어. 몇 킬로 빼졌냐?
네?
몇 킬로 뺐어?
삼, 사 킬로?
야, 이씨, 삼, 사 킬로 더 빠졌지.
빠진 거죠.
저기 공원 있을 때보다
많이 뺀 거지.
그 막 배가 막 깨구리 배처럼 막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
아이고. 어디로 갈지 몰라. 어우, 나이스.
정남이 저 머리
오바.
<laughs> 정남이 머리 좋은데? 머리 좋아, 머리.
머리 좋아, 머리. <laughs> 머리만 좋아.
공부할 때 그 정도 썼어야 되는데. 아유, 씨.
어?
사, 삼.
자, 백.
음. 이거 용량이 이거 형님 핸드폰 용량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막 찍고 맨날 찍어도 용량이 있지?
예.
지워요? 올리고 나서는?
아, 지우죠.
음.
하루 종일 했지.
조금 어떨 때는 작게 보긴 작게 보일 때도 있더라고. 지금 크게 보이네.
아, 이 가까이서 찍으니까. 멀리서 찍으면 작게 보이고.
그래서 멀리 찍어야지 공이 다 보여야지 가는데.
응. 음, 가까워서.
근데 잘만 터치되면 때리면 그 천만까지 충분히 할 것 같아.
응.
별로 안 먼데. 한 십, 십몇 미터 될라나요? 응? 여기 몇 미터? 칠? 여기, 여기 칠 미터 여기까지가 형님?
십 미터, 여기 원래 칠, 칠 점 오 미터 가지더라고.
칠 점 오에다가 저기 한 십삼, 사 미터 될 것 같네요. 그럼 그죠? 십사 미터 가까이 되겠다. 잘만 딱 찍으면 위에서 누르면 저까지 가는 거네.
어.
저기 말이 너무 많아.
응?
이게 가만히 이게
아, 이게?
<laughs> 이게 꼬였어. 형님보다 나이 많지?
아니요.
에? 안 그래?
아니요. 한참 어려요.
형님보다 어려?
예.
형님보다 어려요?
여기, 여기.
형님보다 어려요, 저 형님이?
예.
진짜?
아유.
뭐야, 그냥 건너는 거 나처럼?
아니요.
노안이야, 노안. 나는, 나는 한참, 한수 형님 정도 되는 줄 알았지.
아, 아니요.
그래요?
여기, 어, 오십, 오십 지금 여섯인가 일곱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요? 별로 안 먹었네?
예. 예.
어.
예.
그럼 종주 형님보다는 한참 밑에네, 그러면?
한참 밑에지.
어. <laughs> 나는 막 잘 안 움직이길래 나이가 많아서 그런 줄 알았어.
응.
아이고, 요즘에 계룡에서 화요일 밤, 목요일 밤. 아유, 이번 주 겁나 빡세 뒤질지 않는 거야. 월요일 날 밤에 하고, 화요일 날 밤에 하고, 목요일 날 밤에 하고, 오늘 날 오전에 하고, 지금은 또 하고.
응.
그러니까, 아유,
난 발 아파서 못 하는데.
야, 야적이 재밌긴 재밌네. 확실히.
응.
일단, 막, 해가 없으니까 일단.
응.
무릎이 얼른 나야지, 형님도 얼른. 나도 형님 지금 봐봐요. 그 말 때때만 무릎이 아파보다 살이 좀 빠지대, 나는 이제.
일부러 뭐 풀지 말고 다리도 풀어. 이씨.
그래도 왔는데 돈 몇천 원 놓, 놓고 가야지. 다 따고 하면 안 돼. <laughs>
여기 목사님이 발이, 뭐 공이 멀으면 발바닥으로 하니까
어? 응. 응. 위험한 것 같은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공격을 다 할 수 있으니까.
응. 가야 돼. 들어. 투타 이래야지. 조용히 좋아진 거 봐봐요. 정도는.
예.
어? 옛날에 발만 대면 다 날아갔는데 생각보다 수비 잘하고.
예, 잘해요.
예?
오래, 오래 해서 잘해.
그러니까 희한해.
응. 원래 다, 오래 하면 다 늘게 돼 있어요.
오래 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 그 중주정에서 그때 했으니까 한 삼, 사 년, 오 년?
응, 응,
이제 오 년 됐겠네. 하기야 오 년 계속 나왔으니까 <laughs> 잘해야지, 얼른 해야지.
응,
잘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응.
아니, 종주님이, <laughs> 종주형이 그 옷을 그냥 저 비보이처럼 입고 오셔가지고 젊은이들이
요공에 비하면 젊음이지 뭐. 한참 피덩이지.
<laughs>
아니요. 안 잡았으면은 바닥에.
아웃이에요?
아, 아웃.
아니래요. 아웃 아니래요.
아니요, 아니요, 맞아요.
금부장님 오셨다 가셨는데, 금, 금, 금,
누가? 아, 그, 그, 저, 뭐, 출판하시는 분이요?
예.
왜요?
일하, 일하고 시골에 동 씻고 왔더라고요.
음, 시간에서 뭐 하는구나.
오기 좀, 좀 이따 씻고.
아유, 이거 먹어야 되겠지.
날아다니고.
안 매면.
콜, 콜. 이것도 신발이 괜찮은데, 아파요, 발. 좁아. 볼이.
응, 작은 거.
작더라고, 이게.
한 치수 큰 거 샀어야지.
큰, 큰 게 산 거예요. 이게, 내가 육십오 신데 원래 항상 칠십일 신거든요? 근데 이게 칠십일, 칠십오로 신어요.
응,
대신 더 큰 신어.
응.
괜찮아요. 근데 이게 단단해. 발목까지 잡아주잖아요.
음.
공지, 끈 안 묶어도 돼, 이거.
어,
끈 안 묶어도 돼. 쫙 당기는 거야. 바로 탁 감싸버려.
이거 어디 건데요?
응?
조이킥?
조이큐 아니에요.
응.
이거 저, 제 공격수 있잖아요. 걔 유명, 유명한, 아니, 이강재 아니에요.
이광재. 그러니까 조이킥 맞아요.
얘 누구야? 있잖아요. 이름 누구지? 서, 호.
어?
이게 누구지? 아, 얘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서영빈?
아니, 걔 말고, 이천 십육 년에 있는 뭐냐, 서, 서후, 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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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우 알죠? 김서우인가 이서우인가 서우.
박서우.
박서우, 박서우가 만든 박서우 신발이지.
음, 박서우도 이런 거 만들어요?
박서우 신, 걔 이름을 새겼어요, 여기다가. 걔가 만드는 건 아닌데, 걔가 공격 최강부, 걔가 보면 장한빈 다 잡아요, 걔가 보면.
어, 아니요.
아니, 걔 다 잡아서 쌍둥이도 이기고 이래요, 걔가. 보니까. 아, 진, 질 때도 있지만, 이길 때가 있어요.
응,
잘해, 걔도, 걔도.
응,
보통 잘하는 게 아니에요, 걔도. 코하고 발등하고 이런 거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전희진이 그래도 제일 많이 이겨요. 그 힘이 세니까.
강제 얘네들은 이제, 이제 못, 못해요. 점, 저, 저 등수 들어가지 못해요. 이강제 같은 경우는.
응.
지금은. 지금 걸렸어요. 쌍둥이, 그 다음에 용, 그 소영빈이나, 그 다음에 그 어디야, 저기. 저기 있는 애. 쟤들 잘하대. 저, 저, 저. 저 어디야? 어디 전력인가?
엘지?
예? 아니, 아니, 아니.
엘지.
무슨 전, 전, 전신인데? 예, 예, 예.
정신전선?
걔 공격수. 가, 장난 아니지만 봤다고.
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전유진이.
전희진? 전, 전, 전유진?
전, 전유현이.
전유현?
전유진, 전유진인가 있잖아요, 걔.
전유현?
예?
전유현?
준유현인가 걔, 걔. 잘하더라고요.
에휴, 안 그래요. 전유진 그래도 하기까지는 전희진 다음에 하여튼 엘지, 엘지 걔도 세고,
예? 가더라. 엘지 누구야?
엘지, 엘지 걔도 좋잖아요. 엘지.
엘지? 누구 쟤?
예, 박, 박사우도 걔한테는 안 될 거야.
누구 얘기하는 거야? 쟤 얘기하는 건가? 걔 키 크네? 키 크네?
예, 예, 예.
키 크네? 계룡이 다 왔잖아, 걔들. 계룡에. 계룡에서 다 했잖아, 걔들.
음.
최강부도 불러가지고, 지금. 그죠? 지난달에도 오고 했는데.
근데 어쨌든, 박서우, 아니, 저기, 그냥, 박서우 말고, 엘지, 엘지 걔가 하여튼 세요.
박수가 군대 가서 그렇지. 군대 이제 나왔잖아요. 응. 서영빈, 엘지, 엘지 지오스 얘기, 걔, 제 얘기하는 게 뭐다?
엘지였어요.
걔 키 크네, 걔 이름 뭐더라? 그 발코 찍는 얘기하는 거죠? 발등하고 막.
하여튼 잘해요. 예. 서브도 좋고,
장한빈이가 일단은 뭐, 장한빈도 완전 저거고. 가도 무시 못 하잖아요, 장한빈.
다음에 이, 삼,
뭐야. 서비스 때문에. 이제는 수비수 싸움이, 수비가 누가 잘하, 잘하느냐.
음.
거기 걸려서 공격은 거기서 똑같아. 누가 수비수 저, 잘 데리고 있느냐, 세타랑. 거기서 끝나는 게. 그, 쟤네들 쌍둥이 얘네들 수비 봐요. 엄청나잖아요, 얘네. 어려. 응? 세타 수비도 잘해. 응?
음.